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위니옹 SG 대 리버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위니옹은 이 경기에서 2골 이상 차로 승리하고 툴루즈가 패하면 순위를 맞바꾸며 유로파 24강 토너먼트로 갈 수 있다. 툴루즈와 같은 상대 전적을 기록 중인데 골득실에서 2골 뒤져있기에 6라운드에 뒤집어야 한다. 그러나 이 경기를 패하고 린츠가 승리하면 4위로 탈락도 가능하다. 리버풀은 지난 주말 리그에서 팰리스의 극적인 승리를 따내고 프리미어리그 선두로 올라섰다. 아스날과 맨시티, 토트넘 등이 모두 주춤한 최근이었기에 1위까지 올라 이제 리그 우승에도 한 발 더 다가갔다. 때문에 이미 1위가 확정된 이번 원정보다는 주말 있을 맨유전에 전력을 다해야 한다. 살라와 디아즈, 크라벤베흐 등 최근 잘해주는 선수들이 원정에 나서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 위니옹의 선전을 본다. 중요한 경기에서 나서는 홈경기고 상대는 베스트 전력으로 나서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라스무센이 중원에서 공격의 기여를 올리며 아무라와 로드리게스 등 공격수들을 지원할 위니옹이 경기를 주도할 것이다. 그러나 엔도와 엘리엇 등이 중원에서 쉽게 흐름을 주지 않을 리버풀이기에 승점 3점은 쉽지 않다. 금일 두 번째 경기 LASK 린츠 대 툴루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린츠는 이 경기를 승리하고 위니옹이 리버풀 전에서 패한다면 3위로 올라서 컨퍼런스리그 플레이오프로 갈 수 있다. 때문에 최종전이지만 유럽 대항전에 남아있을 가능성이 있고 홈에서 전력을 다할 것이다. 단, 무승부는 의미가 없다. 직전 홈경기에서 골을 기록한 호바스와 줄리 등 중앙 자원들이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툴루즈는 이 경기에서 무승부만 기록해도 위니옹을 제치고 조 2위를 확정하고 플레이오프로 갈 수 있다. 때문에 무리한 경기 운영보다는 실점하지 않는 데 집중하고 경기에 나설 것이다. 달링가와 마그리 등 최전방 공격수들부터 압박을 통해 상대의 공세를 막으려 할 것이다. 린츠의 승리를 본다. 툴루즈는 유로파에서 선전하며 플레이오프행을 노리지만 지난 주말 최하위 리옹 원정 패배를 비롯해 최근 흐름이 좋지 않다. 최전방에서는 문전 마무리가 되지 않고 있고 니콜라에스쿠와 디아라의 수비는 흔들리고 있다. 홈의 2점을 살릴 것이고 류비치치가 문전 침투로 기회를 노릴 린츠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스타드렌 대 비야레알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렌은 이 경기에서 패하지만 않으면 조 1위를 확정하며 16강에 직행할 수 있다. 비아레알이 파나시나이코스 상대로 승리하지 못했기에 승점 2점의 리드를 갖고 있다. 때문에 홈이지만 무리하게 골을 노리는 공격적인 운영을 하지 않아도 된다. 칼리무엔도와 테리어가 공격을 이끌겠지만 전체적으로 라인을 내리고 경기에 임할 수 있다. 비아레알은 최소 2위를 확보한 상황이다. 그러나 2위는 챔스에서 내려온 팀들과 플레이오프를 치러야 하기에 1위 탈환을 위해 렌 원정에서 사력을 다할 것이다. 라리가에서 부진한 성적에 그치고 있기에 유로파에 대한 의지도 강하다. 그러나 지난 주말 홈경기에서 소시에다드의 3골차 완패를 당하는 등 분위기가 좋지 않다. 돌아온 쇠를로스의 제공권을 앞세운 한 방을 노려야 한다. 렌의 승리를 본다. 비아레알과 세비야 등 꾸준히 리그 5위권 성적을 냈던 라리가 팀들이 유럽 대항전에 강했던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이번 시즌 비아레알은 기대만큼 경기력이 안 올라오고 있다. 르피와 산타마리아가 중원을 두텁게 하며 상대의 공세를 막아낼 수 있고 역습으로 승부를 볼 렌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파나티나이코스 대 마카비 하이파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파나시나이코스는 이 경기에서 패하지만 않으면 컨퍼런스리그 플레이오프로 갈 수 있다. 때문에 안정적으로 수비 라인을 운영하며 실점하지 않는 데 집중할 것이다. 중원에 포진한 페레스와 베르나르드가 수비 보호에 신경 쓸 것이고 물라데노비치도 무리하게 오버래핑에 임하지 않을 것이다. 하이파는 이 경기에서 승리하면 파나시나이코스를 제치고 3위를 차지할 수 있다. 그러나 무승부를 기록해도 탈락이기에 최대한 공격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며 승리를 노려야 한다. 단, 상황은 좋지 않다. 이번 대회 5경기에서 단 1골에 그쳤는데 아난과 데이빗 딘 등 최전방 공격수들에게 기회가 오지 않았고 찬스에서도 마무리가 되지 않았다. 파나시나이코스의 승리를 본다. 하이파는 이스라엘 출신 선수들이 자국의 전쟁으로 인해 경기에 다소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이다. 레파일로프와 시미치 등 공수의 핵심 선수들이 있긴 하지만 경기력 저하가 크다. 홈의 이점을 살릴 수 있고 스포라르가 상대 수비를 몰아칠 파나시나이코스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AS 로마 대 셰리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로마는 프라하에 뒤지며 2위로 떨어졌다. 맞대결에서는 1승 1패를 기록했지만 세르베트 상대로 승리하지 못한 것이 컸다. 그래도 아직은 16강 직행에 대한 가능성이 남아있기에 홈에서 전력을 다할 것이다. 주말 리그 경기에 징계로 빠지는 루카쿠가 풀타임을 소화할 가능성도 높다. 경기 내내 다득점을 위해 디발라와 에샤라위가 루카쿠와 공격적으로 임할 것이다.
셰리프는 이미 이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유럽 대항전 여정을 마쳤다. 3위인 세르베트와 승점 4점 차기의 최종전을 통해 순위를 바꿀 수 없다. 때문에 굳이 의미 없는 강팀 원정에 전력을 다하지 않을 것이다. 음베켈리와 파울로 등 핵심 선수들이 벤치에 머물고 바다르와 콜리스 등 로테이션 자원들이 출전할 것이다. 로마의 승리를 본다. 아직은 조 1위 가능성이 남아있기에 홈에서 전력을 다할 것이다. 셰리프는 승점 한 점으로 탈락한 팀으로 동기부여가 전혀 없고 경기에 집중하기 어렵다. 크리스탄테와 펠레그리니 등 이태리 국대 미드필더진의 지원 속에 루카쿠와 디발라가 해결할 로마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슬라비아 프라하 대 세르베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프라하는 이 경기를 승리하면 자력으로 1위를 확정하고 유로파 16강에 직행한다. 무승부를 기록하고 로마가 3골차로 승리해도 1위인 매우 유리한 상황이다. 그래도 홈에서 확실하게 승부를 내며 직행하려 할 것이기에 굳이 라인을 내리진 않을 것이다. 크리스토스와 프로보드 등 이번 대회 내내 최고의 활약을 하는 중원이 적극적인 공격 의사를 보일 것이 유력하다. 세르베트는 이 경기 결과와 상관없이 3위가 확정된다. 셰리프 상대로 상대전적 우위를 기록하며 3위를 차지하고 컨퍼런스리그 24강 플레이오프로 가게 됐다. 때문에 조 1위 팀을 원정에서 만나는 이번 일정에 크게 무리해서 선수 기용을 하지 않을 수 있다. 최전방 스트라이커인 베디아가 3경기 연속골을 위해 나설 수도 있지만 로테이션을 돌릴 것이다. 슬라비아 프라하의 승리를 본다. 세르베트 상대로는 이미 원정에서 상대를 압도하며 승리하는 등 힘의 격차를 보여줬었다. 또 이 경기는 그들이 잘하는 홈 일정이기도 하다. 로테이션 가동으로 선수들이 초반 흔들릴 원정팀 상대로 경기 내내 주도권을 내주지 않을 슬라비아 프라하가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